이따 얘기해줄게. 자, 여러분, 여기서, 와, 나 진짜 이거 봤을 때, 야, 이거 내 제자들이 어떻게, 혹시 이거 풀었다? 본인 힘으로 풀었다? 풀고 있어요? 시간 좀 줘요. 여러분, 내가 예전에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했어요. 잠깐만 집중. 여러분, 내가 만약에 왼쪽에, 오, 쏘리. 왼쪽에 직선 위에 서로 다른 6개의 점이 있어요. 라고 한번 해볼게요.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도 서로 다른 몇 개? 6개의 점이 이렇게 있어요. 라고 한번 해볼게요. 몇 개? 6개. 그때 자신, 왼쪽에 서로 다른 세 개와 오른쪽에 서로 다른 세 개를 연결할 거야. 근데 크로스 되면 안 돼. 근데 그럼 다시 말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만나면 안 된다는 뜻이지. 그리고 선생님, 왼쪽에 서로 다른 세 개와 오른쪽에 서로 다른 세 개라고 했으니 잘 봐봐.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안 되는 거지. 왜? 왼쪽엔 서로 다른 두 개밖에 안 됐으니까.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거를 맞추면은 오늘 수업은 거기서 종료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을 도발했죠. 실제 수업하는 그날 이 문제를 푼 사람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굉장히 확장성이 되게 높은 거야. 여러분, 만약에 선생님 이거 하나, 둘, 세 개, 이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죽어요. 못해요. 그래서 뭐 하자? 여러분, 내가 여러분한테 했던 경우의 수를 구하는 일대 혁명이 발생한 게 뭐라 그랬지? 액션을 끄는 거죠. 완성된 모습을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뭐라 그랬어? 왼쪽에 서로 다른 세계와 오른쪽에 서로 다른 세계를 직선을 그을 텐데 교차하지 말라니까? 그러네? 그럼 왜 완성된 모습을 생각합니까? 뭐부터 해? 쏠 애와 맞을 애부터 선택하면 되는 거잖아. 왼쪽에 서로 다른 세계 선택하세요. U combination 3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 너, 너, 너라고 할게. 자, 오른쪽에 또 서로 다른 세 개를 선택하세요. 요번에 너, 너, 너라고 할게. 선만 그으면 되는 거지. 선을 긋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한 가지죠. 왜요? 첫 번째는 첫 번째, 두 번째는 두 번째, 세 번째는 세 번째한테 선을 그어야 될 테니까. 따라옵니까?
아니, 못 들었어.
이해돼요? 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문제가 잠깐만, 지금 이 문제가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만약에 여러분 잘 잡아봐봐. 내가 이 문제하고 100% 똑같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 X가 1과 2와 3, 4, 4? 4까지만 할까요? 4. 좋아요.
그리고 y가 5, 아, 이거 4 너무 많아. 3까지만 하자. 자, 5, 6, 7, 8, 9까지 있다 라고 했을 때 x에서 y로의 함수고요. 그때 x1과 얘가 x2가 얘 이러면 fx1과 fx2 또한 얘라. 맨 마지막 얘를 한 줄로 우리 뭐라 그러지? 증가함수라고 하는 거죠. 증가함수라고 하는 거지. 그럼 잘 봐봐. 만약 x에 1과 2와 3이 있어요. Y에 5, 6, 7, 8, 9라고 한다면 아까와 똑같은 거야. 근데 1, 2, 3은 무조건 쏴야지. 무조건 쏴야지. 근데 오른쪽에서는 딱 세 발만 맞을 거 아니야. 그럼 걔부터 선택하라고. 5개 중에 3개만 맞겠지. 그 생각. 예를 들어 5와 7과 8이 맞는다고 아예 경우수 구했으면 확정적으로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증가함수가 돼야 돼. 이렇게 쏘아야 되는 경우수는 몇 가지야? 증가함수가 되도록 이제 1이 쏠 거고 2가 쏠 거고 3이 쏠 거잖아. 누구한테? 5, 7, 8한테. 쏘는 경우수는 몇 가지야? 한 가지죠. 왜요? 순서대로 1은 5한테, 2는 7한테, 3은 8한테 쏴야 될 거 아니야. 따라와요? 그럼 끝났어. 딩동댕동. 저거 됩니까? 왜? 문제가, 문제가, 뭐라고? 아, 문제가! 야, 1부터 4 사이에 있는 x값들은 뭐가 돼야 돼? 감소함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 말은 뭐야? 아까는 교점이 생기지 말라고 했는데 요번엔 뭐야? 철저하게 엇갈리라는 거죠. 제일 큰 애는 제일 작은 애한테, 중간에는 그 다음 애한테, 그 다음, 그 다음, 제일 큰 놈은 제일 작은 애한테 쏘라는 거잖아. 따라와? 야, 난 솔직히 말하면 이거 그리지도 않았어. 솔직히 1, 2, 3, 4, 5 안 그렸어. 넓은 여러분 위해서 그려줄게. 아, 진짜 나 너무 친절해. 씨. 1, 2, 3, 4, 5, 6이야. 1, 2, 3, 4, 5, 6이야. X에서 X로 함수, 잠깐만. 1부터 4까지만 지금 감소함수가 돼야 돼. 맞아요. 1부터 4까지만 감소함수가 돼야 돼. 그럼 제일 처음에 여기서 뭐? 맞을 6개 중에 선택받을 4개부터 선택을 하라고. 누구한테? 1부터 4한테 맞으래잖아. 그러면 3, 4, 5, 6이 맞다고 해볼게요. 근데 감소함수가 되래. 이제 쏴야 될 거 아니야. 쏘는 경우수 몇 가지야? 한 가지죠. 왜요? 굳이 하자면 제일 큰 애가 제일 작은 애가 제일 큰 애. 그 다음이 그 다음, 그 다음이 그 다음, 그 다음이 쏘리, 그 다음이 그 다음 쏴야 될 거 아니야. 경우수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수업할 때 얼마나 그 아이디어가 진짜 엑기스 중에 엑기스인데. 자, 두 번째. F의 역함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잠깐만. 어? F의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아? 역함수의 존재 조건은? 그쵸. 1대1 대응. 그 말은 뭐야? 1대1이면서 공역가치가 같아야 한다는 뜻이지. 근데 그 말은 뭐예요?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1, 2, 3, 4는 무조건 1대1이야. 그럼 5하고 6 중에 어느 하나가 화살 맞은 애를 또 쏴야 된다는 뜻이요.
그지?
네.
응? 어?
아니.
<laughs> 이해 됐어, 안 됐어? 아, 다시. 만약에 지금 이렇게 됐다라고 했을 때, 아, 다시 그릴까? 아, 다시 그리자. 어. 보기 좀 힘드니까. 아, 착한 사람, 착한 사람. 일단 여기까지는 지금 완성됐죠? 1, 2, 3, 4가 쏜 거야. 근데 만약에 다시 x가 1, 2, 3, 4, 5, 6, 1, 2, 3, 4, 5, 6이야. 이번에 1, 2, 3, 4가 맞았다고 한다면 4가 1한테, 3이 2, 2가 3, 1이 4한테 이렇게 쐈다고 해볼게요. 거기까지가 지금 여기라고 생각해. 5하고 6만 쏘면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난 5는 5한테, 6은 6한테 쏘면 1대1 대응 맞죠? 이러면 안 되잖아.
안 돼요.
안 되지. 왜? 1대1 역함수 존재하지 말라며. 근데 1대1 대응 되면 안 되잖아. 근데 이게 여러분 이것도 안 되지만 이렇게 쏴도 어차피 역함수는 존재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선생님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만약 얘가 이렇게 이미 선택받은 애가 또 맞아도 안 되는 거잖아. 얘가 그럼 6은 아무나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치? 근데 케이스가 너무 많지? 케이스가 너무 많아. 뭐라고? 케이스가 너무 많아. 뭐 감정이입하고 있어. <laughs> 얘가 이런 <laughs> 감정이입. 그때 뭘 생각하라고? 한 번 정도는 여사건을 생각하라라고 했었죠. 맞습니까? 그러네. 아, 그러네. 잠깐만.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줬고 5하고 6만 쓰면 돼. 5하고 6만 쓰면 돼. 5하고 6이 어느 하나에 쏴도 다 되고요. 먼저 맞았던 애한테 쏴도 되고 아니면 얘네들이 알아서 지가 쏘고 싶은 애한테 쏴도 돼. 근데 안 되는 건 뭐야? 선택 안 받은 그 두, 아, 좋아요. 선택 안 받은 애들 있죠. 이 둘한테. 요렇게 쏘거나 요렇게 쏘는 것만 안 되는 거 아니야? 1대1 대응이 되는 건 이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어, 그러네. 대박. 그러면 5가 쏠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 6가지. 지 맘대로 쏘라고요. 아, 그 여기. 봤어? 이게 바로 테크놀로지 기술이다. 여러분, 여기 지금 가로한 거야. 이 6가지가 뭐야? 5가 쏠 수 있는 경우수죠. 그 다음에 또 6가지야. 이게 뭔데? 6이 쏠 수 있는 경우수. 근데 안 되는 건 몇 가지라고? 2가지. 이렇게 쏘거나 크로스하거나. 그래서 몇 가지? 2개를 뺄 거라고. 그래서 15에다가 36, 34를 곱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얼마? 540. 야, 이건 이제 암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고등학생인데.